나의 뇌 노화 상태 삼 초 만에 확인 방법과 혼자 해보는 손쉬운 치매 감별법. 요즘 들어서 방금 들은 이야기나 약속을 자주 잊어버리거나 물건을 둔 장소가 생각이 안 나는 경우 우리 뇌도 늙어서 그런 것이구나 하고 자연스러운 생각할 수도 있지만 혹시 나의 뇌 나이가 궁금할 때 해보는 삼 초 만에 손가락으로 해보는 방법이 밝혀졌는데 간단히 알려드려요.
이 방법을 자주 하면 우리 뇌를 깨울 수도 있고요. 손가락 움직임으로 삼 초 만에 뇌 노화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얼마 전 영국 매체 서레이라이브 외신에서는 손가락 움직임 테스트로 뇌 건강을 확인할 수 있다고 보도했는데, 스페인 물리치료사 아드리안 소리아노 랑겔은 새끼손가락을 제어하는 것으로 뇌 노화를 확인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랑겔이 소개한 방법은 검지와 중지는 겹치고 엄지와 약지는 서로 닿은 채 새끼손가락만 움직이는 것인데요. 이 소근육 운동 능력과 신경을 자극하는 움직임은 집중력, 기억력과 관련된 뇌 영역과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랑겔은 다른 손가락은 움직이지 않고 새끼손가락만 움직이는 것이 중요하다며 이걸 할 수 없으면 뇌가 더 빨리 노화될 수 있다고 밝혔죠. 이어 이 동작이 어려우면 매일 십 초씩 이 동작을 반복해 뇌를 깨워야 한다고 합니다.
이와 비슷하게 발가락 가위바위보는 뇌를 골고루 강화하는데 도움이 되는 운동 방법입니다. 엄지발가락만 세우고 나머지 발가락은 오므리는 것이 가위 동작, 모든 발가락을 최대한 오므리는 것이 바위 동작, 모든 발가락을 쫙 펴는 것이 보 동작입니다. 각 동작을 이십 회씩 반복하면 발가락 근육 발달은 물론 혈액 순환이 원활해져 뇌로 가는 혈류량이 증가하고 두뇌 건강에 좋아요. 한편 뇌노화는 곧 기억력 감퇴, 인지기능 저하, 알츠하이머 치매로 이어질 위험이 높은데요. 특히 나이가 들면 인지기능이 떨어지기 쉬운 상태가 되는데 뇌신경세포 수가 줄고 뇌 용량이 적어지기 때문입니다. 인지기능을 유지하고 뇌 노화를 늦추기 위해 좋은 생활 습관을 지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뇌 건강을 지키면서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 알려졌죠. 실제로 미국 의학협회 저널 신경학 제이에이엠에이 뉴롤로지에 실린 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약 구천팔백 보를 걷는 사람들은 자주 걷지 않는 사람들보다 치매에 걸릴 확률이 오십일 퍼센트 더 낮았거든요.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을 하면 심장이 뇌에 더 많은 혈액을 공급해 뇌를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고 또 운동할 때 근육에서 아이리신이라는 물질이 생성돼 혈액으로 분비되는데 신경 발달과 신경세포 간의 연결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혼자서도 간단한 셀프 테스트로 치매를 조기에 감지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시계 그리기 테스트. 빈 종이에 원을 그리고 일에서 십이까지 숫자를 올바르게 배치한 후 특정 시간 열한 시 십 분 설정하여 시계바늘을 그려보세요. 숫자가 빠지거나 시계바늘을 정확히 그리지 못하면 인지 기능 저하 가능성이 있습니다. 두 번째, 세 단어 기억 테스트. 세 가지 단어의 사과, 자동차, 나비를 들은 후 오 분 후에 다시 기억해내는지 확인하세요. 단어를 잊거나 순서가 틀리면 기억력 저하 가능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칠십 빼기 계산 테스트. 백에서 칠십 빼면서 빠르게 숫자를 떠올려 보세요. 예, 백구십삼, 팔십육, 칠십구. 계산 속도가 느려지거나 실수가 잦다면 인지 기능 저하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이 테스트들은 간단한 치매 초기 증상을 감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우리 구구팔팔 시니어들도 나에 맞는 방법으로 노후의 건강한 삶을 영위하시고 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구구팔팔 Life 구팔라였습니다.